안녕하세요. 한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쿠팡 라이브를 하루빨리 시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쿠팡 라이브를 정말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쿠팡에서는요, 다른 플랫폼에는 없는 유일한 제도가 있습니다. 쿠팡 라이브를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쿠팡 크리에이터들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들이 쿠팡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 라이브 벤더를 먼저 신청을 해서 쿠팡 라이브 할 수 있는 업체가 되시면요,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셀프 라이브고요. 두 번째는 크리에이터를 통한 라이브입니다. 첫 번째 셀프 라이브를 하실 경우에는요, 업체에서 스스로 셀프로 진행을 하시거나 혹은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쇼호스트를 통해서 라이브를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라이브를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처음에 라이브를 등록을 먼저 하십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쿠팡에는요, 경험을 쌓기 위해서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들이나 인플루언서들이 크리에이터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서 선택을 해서 어, 라이브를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 방식은요, 크리에이터들을 먼저 선택을 해서 라이브 오퍼를 주시면 크리에이터가 어, 그거를 승인을 해서 방송을 진행하게 되는 거고요. 업체에서는 제품을 보내주고 상품의 특장점을 알려주면 크리에이터들이 주로 집에서 셀프로 홈 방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팡 내에서 자동 정산이 되기 때문에요. 정산에 대해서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단점은 크리에이터가 혼자 집에서 셀프로 진행하기 때문에 퀄리티가 조금 보장이 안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경험을 쌓기 위한 초보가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좀 준비나 이런 게 미흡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식은요, 처음에 이제 라이브를 처음 진행하는 업체 같은 경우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비용 부담 없이 진행을 먼저 해 보신 뒤 라이브가 괜찮다 혹은 잘 맞는 쇼호스트가 있다 싶으면 그때 쇼호스트를 통해서 고정적으로 진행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라이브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경험을 해보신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어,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방송도 유익하고 재밌었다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